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요즘 제가 계속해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요즘에 이제 나물 채취하는 영상들 좀 올려드렸었는데, 많이들 부러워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오늘은 채취가 아니라 저는 또 이제 관리를 해야 될 곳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근에 있는 대도시예요. 대도시 가운데 있는 이제 산이면서 공원인 곳이죠. 제가 이쪽에 한 10년이 좀 넘었어요. 이쪽에 제가 산갓을, 는쟁이냉이죠, 이식해 놨던 장소인데 제가 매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작년 겨울에도 제가 가을부터 제가 한 번도 와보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 봄에도 이제 처음 이렇게 와봤는데, 얘네들 생태가 어떤지 많이 궁금하네요. 이제 다행인 게 산이 너무 높아서 골이 깊어서, 그래서 이제 비가 많이 오면 수량이 많아서 얘네들이 떠내려가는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산갓이 좋아할 만한 이런 이끼가 덮여 있는 이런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여기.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장소를 택해서 제가 이식을 해 놨었는데, 이것도 좀 부침이 많았어요. 번성할 때는 뭐 이제 상당히 많은 개체수를 가지고 이제 번성을 했다가, 많이 가물었을 때는 또 이제 많이 좀 세력이 죽었다가, 그런 영상들, 지난 영상들 이제 는쟁이냉이 또는 산갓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이 공간에서 제가 촬영을 해드렸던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제 아침 일찍이라서 목이 좀 많이 잠겨 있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쪽에 산갓들 어느 정도 나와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들 같이 해보시죠. 자, 이제 맨 밑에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보십시오. 산갓은 이렇게 뿌리가 깊질 않아요. 이렇게 많이 노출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끼 같은 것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제 이끼 속에 그런 이제 몸을 숨기고 잔 뿌리들을 사방으로 이제 퍼뜨려서 몸을 지탱해 살아가는, 그런 형식이죠. 가녀린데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작은 돌을 이용해서 좀 덮어주기만 해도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 옆에도 작은 싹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네요. 아주 여리여리합니다.
자, 여기도 자, <clears throat> 이건 이끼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빨간 것도, 예, 이런 것도 산갓입니다. 아직 작네요. 자, 그리고 그 위쪽에, 예, 아주 이게 전형적인 <laughs> 산갓의 모습이죠. 이불을 덮고 자라나고 있는 산갓들입니다. 자, 이쪽도 보시면 이제 작년에 씨들이 봉선화처럼 이렇게 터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터져가지고 이런 이제 이끼들 속에 이렇게 하나씩 발화를 해서 자라나는 모습들입니다. 아, 이런 거 얼마나 이뻐요. 자, 이쪽에도, 자, 여긴 개체가 크죠? 지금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네요. 자, 그 위쪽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아주 싱그럽고 예쁘죠? 개체수는 예년보다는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수줍게 잎이 하나 나와 있네요. 자, 생각보다 개체가 큰데요. <laughs> 자, 씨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완전히 다 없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아주 대도심입니다. 가운데 있는 산이에요. <laughs> 높지 않은 산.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산갓이 숨어서 자라고 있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숨어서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쪽도 있네요. <laughs> 자, 예전에 임금님과 양반가에서만 드셨던 고기와 먹으면 아주 잘 어울리는, 생쌈으로도 좋고, 물김치 담아도 좋고요.
그 옆에는 아주 가녀린 개체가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아, 자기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꽃대를 길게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낙엽 때문에 숨어 있어요. 자, 이쪽에 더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휴, 무릎에서 이제 뚜둑뚜둑 소리도 다 나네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와, 요거는 아주 어렵게 자라고 있네요. 상당히 이제 묵은 뿌리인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이끼 속으로 좀 이따 이식을 다시 해줘야 되겠네. 자, 그리고 와, 여기 아주 개체가 커다란 게 있는데, 와, 꼭 화초 같아요. 그렇죠? 자, 꽃대를 쭉 올리고, 자, 십자화과라고 말씀드렸죠. 흰색 꽃이 열십자로 내장이 그렇게 형성이 돼 있죠. 여기도 환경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laughs> 직접 집에서 키우는 거예요. <laughs> 잎도 커지고 막 포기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불어요. 예. 근데 지난 겨울에는 제가 도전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매년 키우다가 지난해 제가 키우던 영상들, 매년 키우던 영상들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검색해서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산갓. 임금님이 드셨다든 지체 높으신 양반가에서만 드셨다든 그런 산갓들 지금 키우시는 분들이 전국에 이제 조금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계속 이렇게 선전을 했던 그런 영향일 거로 생각이 되고요. 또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이걸 또 올리시면서 이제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이게. <laughs> 그래서 산갓들 많이들 관심들 가져주시는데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궁중이나 양반가에서만 먹었지만 앞으로는 대중화할 수 있는 그런 나물로 하루빨리 자리 잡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오늘은 잠시 인근에 있는 <laughs> 도심에 있는 작은 계곡에서 산갓 는쟁이냉이 소개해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